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의정부 시민 여러분, 저 홍문종은 의정부 도약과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이십 대 국회의원 총선거에 출마하고자 합니다. 지난 사 년 우리 의정부는 발전을 위한 성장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십구 대 국회의원에 당선된 이후 의정부 발전을 위해 소매를 걷어붙였습니다마는 중앙정부, 정부로부터 철저히 소외되어 만성적인 재정적자, 남바처럼 얽혀진 규제, 규제 정책 등으로 현실적인 한계를 모르는 정치인 취급을 받기도 했습니다. 사십삼만 의정부 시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인 지하철 칠 호선 연장 사업은 두 번의 예타 실패로 좌절되었고, 미군 공여지 개발 사업은 한정적인 국비 지원과 개발 제한 속에 재검토와 계획 변경이 반복되었습니다. 의정부시 열악한 재정 상태로는 신규 사업은커녕 기존 사업의 마무리조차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수원 아이씨 개통, 구리 포천 민자도로 공사 등 교통 인프라 구축을 위한 굵직한 사업은 물론 도서관, 체육관 건립 등 주민생활 편의와 숙원사업 해결을 위해 사 년간 약 육천억 원의 예산을 확보한 것은 의정부 발전을 위한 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이었습니다. 존경하는 의정부 시민 여러분, 우리 의정부는 이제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어가고 있습니다. 그토록 염원해온 지하철 칠 호선 연장 사업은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 영 점 구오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고, 이천십육 년에는 철도 기본 계획 수립 예산까지 확보했습니다. 사업 추진 팔 년 만에 거둔 성과입니다. 대통령 공약 사업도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지티엑스 의정부 연장 사업은 지난 십이월 기획재정부의 예타 조사 대상으로 선정되었고, 경기 북부지방경찰청 신, 신설은 최종 발표만 남겨둔 상황입니다. 미래 먹거리를 책임지고 우리 청소년들이 일할 수 있는 첨단 산업도 유치했습니다. 쓰리디 프린팅 지원센터와 스마트 미디어 센터는 미래 신사업과 벤처 창업의 거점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의정부 시민 여러분, 저에겐 지난 이십 년은 경기도와 대한민국의 대표 정치인으로 성장하기 위한 인고의 시간이었습니다. 오랜 세월 한결같은 믿음으로 성원해 주신 의정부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는 의정부 시민 여러분의 큰 사랑에 몸바쳐 보답하고자 합니다. 지난 육십 년 국가 안보와 수도권 개발 제한이라는 이중 규제 속에 차별받아온 낙후된 군사도시의 이미지는 이제 벗어야 합니다. 미군 공여지 반환, 반환을 의정부 도약의 발판으로 삼아야 합니다. 경기 북부의 행정중심도시, 교통중심도시로 거듭나야 합니다. 통일의 거점 도시로 자리매김을 해야 합니다.
신뢰받는 국회의원, 그래서 힘차게 일할 수 있는 홍문, 홍문종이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안 된다고 했던 지하철 칠 호선 연장 사업을 재추진할 수 있었던 것도 대통령 공약 사업이었던 경기 북부 지방경찰청 신설하게 한 것도 여러분 사랑과 같이 힘있게 일했던 저이었기에 가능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의정부 시민 여러분, 이천십육 년은 우리 대한민국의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박근혜 정부의 성공적인 국정 운영을 마무리하고 이천십칠 년 십구 대 대통령 선거를 준비하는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에서 이번 사이일삼 총선은 지역 일꾼을 뽑는 국회의원 선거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를 뒷받침할 이십 대 국회, 정권 재창출을 위한 강력한 새누리당을 만들어야 합니다. 저 홍문종은 사선 국회의원의 경험과 연륜을 바탕으로 새누리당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대한민국의 발전을 이끌어가겠습니다. 의정부, 경기도, 통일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 이 시대의 리더십 홍문종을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성원을 잊지 않고 이 한몸 국가와 민족 앞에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의정부의 도약과 대한민국의 발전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